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은 양평 용문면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본 전원주택은 용문역과 용문 시내까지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이나 주거 인프라하고의 접근성이 양호하고 주변으로 멋진 산세와 다수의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어서 향후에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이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의 토지 면적은 전용면적, 즉 순수 내가 이용하는 알땅이 백사십구 평, 지상에 이십팔 평 단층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데 내부에 방 세 개 욕실 하나가 위치하고 있고 남서향으로 해가 잘 드는 전원주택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시죠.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의 주차장을 한번 살펴보실까요? 우측에 있는 주차장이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의 전용 주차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 차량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전원주택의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내부의 주변 산세와 잘 어우러지는 넓은 잔디 마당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경계에는 경계목과 화단이 예쁘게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쪽에서 보시면 넓은 잔디 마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외관은 석재로, 그리고 지붕은 슬라브 지붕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분의 마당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 텃밭입니다. 작은 돌들로 꾸며놓은 텃밭을 갖추고 있고 한쪽에는 텃밭 관리가 용이하도록 옥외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도로 지분으로 빠지는 거 없이 우리 토지의 전용 면적이 백사십구 평이다 보니 토지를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옥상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충분히 넓은 잔디 마당 공간을 가지고 있지만 전원주택의 옥상이 가지는 매력이 있잖아요. 평상을 올려놓고 휴식 공간으로 활용해도 되고 빨래를 널거나 텃밭에서 키운 작물을 말리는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옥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꽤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서 여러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전원주택의 실내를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또 한 가지 장점은 우리 전원주택은 심야 전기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어서 난방비 부담이 적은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현관입니다. 현관은 중문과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넓은 거실을 확보하고 있고 주창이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잘 들어오는 전원주택입니다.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주방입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연식에 비해서는 깔끔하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최근 트렌드에 맞게 주방 가구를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세탁기를 둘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뒤로 또 더 넓은 공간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무슨 용도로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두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수납 정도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욕실. 구옥이라 요즘엔 잘 없는 욕조가 갖춰진 모습이네요. 여기는 우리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 그리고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 용문이나 용문역까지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편리한 전원생활이 가능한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심야전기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어서 난방비 부담도 적고 필요에 따라서 입주할 때 조금의 리모델링만 더한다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전원주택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지 못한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매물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